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하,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참 답답하고 마음이 무겁고 진짜 화도 나고, 일단 그분의 내용에 대해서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. 이분이 문의를 주신 건 이번 주 엊그저께 화요일, 그러니까 수요일 날 쉬기 전에 화요일 날 문의를 주신 분이에요. 현재 직장 다니시고, 직장 다니시고 사 대 보험 되시고 오 개월 정도 근무하셨어요. 연봉으로 따지면 약 이천팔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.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은 은행, 은행에 햇살론 십오 있죠? 십오, 금리도 높죠? 육백오십사만 원. 그리고 카드론, 카드론으로 오백십육만 원. 또 다른 카드론으로 삼백삼십팔만 원. 그리고 저축은행, 저축은행 이건 햇살론입니다. 햇살, 근로자 햇살론으로 칠백칠십이만 원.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분이, 아, 제가 대출이 좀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이걸 통합하고 싶은데 가능하겠냐고 라고 여쭤보셔서 신용점수를 여쭤보니까 화요일날 기준으로 이분이 나이스가 칠백사십팔 점에 케이씨비가 육백육십칠 점. 점수가 좋지는 않지만 한 번은 음, 이 정도면 뭐 조회는 해볼 만하다 해서 채무통합으로 가조회를 해봤습니다. 채무통합을 해봤는데 근데 채무통합이 안 됐어요. 안 됐어. 왜 안 됐느냐? 채무통합에 이제 뭐 다른 걸 떠나서 첫 번째 조건이, 채무통합의 기본 조건은 얘네들 통합하려면 이용 기간이 최소한 삼 개월이 지나야 돼요. 근데 삼 개월이 안 지난 게 있어가지고 채무통합이 안 됐어요. 그런데 다행히 신용대출은 또 가능하다고 나왔어요. 신용대출. 신용대출도 또 천팔백만 원이나. 아이고, 많이 나왔어요. 또 생각보다. 근데 이금융권만 보면 팔백에다가 뭐 천오백, 천육백밖에 안 되니까 뭐 천팔백이면 그래도 잘 나왔네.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뭐 굳이 채무통합이 안 나오더라도, 안 나오더라도 천팔백이면 카드론, 카드론, 저축은행 거 놔두고 은행 거 차라리. 왜? 이게 이자가 훨씬 더 비싸니까. 이것만 하더라도 충분해. 천팔백으로 다 상환하기. 그래서 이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카드론 두 건은 기본이고 은행 하나 이거 상환하고 좀 남는 걸로 저축은행 것을 상환을, 이 햇살론 상환을 하기로 하고 신용대출을 받아서 상담, 받고 상담을 마무리했습니다. 하, 그런데 아유 이렇게 한숨부터 한숨만 나오지 모르겠네. 진짜 짜증이 나가지고 나 진짜. 오늘 연락이 왔어요. 오늘 상담사님, 저 죄송한데요, 이거 채무통합 다시 안 될까요? 응? 뭔 소리요? 저번에 채무통합 부결났는데 무슨 또 채무통합 신용대출 받았잖아요. 대신에 이거 상환 안 하셨어요 그때? 네, 죄송해요. 상환 못했어요. 왜요? 왜 못했어요? 미쳐버리겠어요 진짜. 도박하신 거예요. 사설 토토로. 이전에도 토토 때문에 이렇게 빚을 졌답니다. 이전에도. 그래. 아니 여기까지야. 그래. 뭐 도박 내가 위험성을 잘 모르고 빠져들고 중독돼서 했다 쳐. 근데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걸 통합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. 왜? 월 납입금이 많아지니까 삶이 힘들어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통합하고 더 이상 도박을 안 하겠다는, 안 하겠다는 생각으로 대출을 받았는데, 대출 받고 나서 하필이면 어제가 딱 쉬는 날이잖아요. 집구석에서 할 일이 없었겠죠. 진짜 욕이 나오려는데 참습니다. 이걸로 그대로 다 때려 박은 거예요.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게 있냐면요, 내가 이렇게 대출을 딱 받았잖아요. 원래 이걸 다 상환을 해야 돼, 이렇게. 어? 원래 상환을 하려고 내가 다 받았어. 그래서 상환을 하면 좋겠지만 도박 빠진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, 잠깐만, 이걸 만약에 도박을 해가지고 두 배로 불려버리면 삼천육백이니까 두 배로 불리면 나는 이거 대출 얘도 다 갖고 얘도 다 갖고, 도박으로 두 배 불리는, 아니, 두 배 뛰게 하는 것은 뭐 몇 시간? 하루면 충분하고 하잖아요. 시간적으로는, 시간적으로는. 이제 먹어야 되겠지만, 시간적으로 충분해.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한 거죠. 아, 사설 토토. 내가 확실한 픽이 있어. 이건 확실해. 이건 절대 질 수가 없어. 근데 이거 집어넣으면은 세상에 나는 빚 다 갚아버리는 거 아니야. 공짜. 공짜로 돈 쓴 거지. 이 생각을 하는 거야, 이 생각. 그래가지고 요거 그대로 쳐받고 날린 거죠. 여기다가 현금 서비스 또 백이십만 원이 발생이 됐어요. 왜 발생돼? 요거 하고 나니까 돈이 날아가니까 아씨, 아깝네. 원금이라도 요놈이라도 다시 찾아볼까 하고 현금 서비스 받아갖고 또 한 거지. 마저 날린 거예요, 마저. 하루아침에 이천만 원 썼어요, 이천만 원. 이런 미친 짓이 어디 갔냐고. 오늘 저한테 그래가지고 연락 온 거예요. 도박해가지고, 사실은 상담사님 제가 도박해가지고 다 일이 날렸다고. 이거 다, 이거 채무통합 혹시 안 되겠냐고. 너무 납입금이 많아서 힘들다고. 진짜 욕, 욕. 엊그저께도 조회했듯이 대출 받은 기간이 짧아서 채무통합 안 되지만 문제는 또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신용 점수도 하락했을 거예요. 하고 점수 물어보니까 이게 나이스가 육백팔십칠 점에 케이씨비가 오백팔십팔 점까지 떨어졌어요. 모르겠어요. 이거 현금 서비스 이거 적용됐다면은 이 점수에서 멈추겠지만 이거 만약에 점수에 적용이 안 됐다면 이보다 이제 또 떨어지겠죠. 안 그래도 이건 날짜가 안 돼서 채무통합이 안 됐는데 이제 신용점수가 이렇게 하락해 버렸으면 더더욱 안 돼. 이분은 답이 없어 지금은. 죽으나 사나 끌고 가야 돼. 근데 연봉 이천팔백이면 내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월 한 이백이나 손에 질 거예요. 통장에 들어오는 게. 잘해야 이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상환할 수 있을까요? 상환은 할 수 있다 쳐. 현금 서비스 돌려막기 하고. 그래. 근데 생활비가 있겠어요? 없죠. 이분은 계속해서 이제 돈에 쪼들려 사는 거예요. 이제 대출 받을 때 있나 없나 그것만 알아볼 거예요. 이 상황에서는 방법이 없어요. 방법이. 이건 아니 대출 받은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개인회생도 안 될 것이고 신용회복? 신용회복 모르겠네. 그거 알아봐야 되겠지. 근데 이거 대출 받은 지 이제 하루 된 것인데 이게 적용이 되겠어요? 거기다가 도박 이력 때문에 하는 거라면 안 받아주지 않을까?
모르겠네요. 가족 중에 누가 돈 좀 있어가지고 빌려서 갚는 수밖에. 그렇지 않으면 이분은 십이 개월 이상 돼가지고 저금리 대환대출이나 해야 돼요. 일 년 지나고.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. 단호하게 끊어버렸어요. 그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. 이런 분들은 제가 또 상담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아, 고객님 안 됩니다. 될 수가 없어요. 알아보지 마세요. 하고 제가 냉정하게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문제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, 아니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들 대부분이 또 다른 데 알아봐요. 또. 그러다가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 바로 보이스피싱에 당해가지고 옵니다. 힘드니까 본인 생각이 또 여기저기 알아보겠죠. 이런 분들한테 누가 사탕 발림 하면 후다닥 넘어가 버려요 그냥. 그래가지고 보이스피싱 당하고. 더 이상 가능한 데 없으니까 알아볼 필요도 없고, 고객님은 가족한테 얘기해서 갖거나 아니면 일 년간 기다리세요. 그때 저금리 대환대출이나 하시게. 그 외에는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습니다. 라고 하고 상담을 끊어버렸어요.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. 이거 도박. 도박이 얼마나 위험한지. 저요? 하, 제가 코인이나 주식에 망하면 이거 도박에 취할까요? 그게 아니라면 제 가족 중에 이거에 빠져서 몇 억을 날리신 분이 계십니다. 바로 옆에서 제가 지켜본 건 아니지만 자꾸 자꾸 얘기를 듣고 연락도 오고 저도 경험을 해봤어요. 절대 안 돼. 도박하는 사람들이요. 나 이제 도박 끊을게. 내 부모님 이름 걸고 내 자식 이름 걸고 음, 이름만 걸어. 이름 걸어서 뭐 어쨌다고. 그래 나 다시 도박했다. 이름 걸었는데 어째. 안 된다니까. 본인이 바닥이 아니라 이 지하실까지 뚫고 들어와서 더 이상은 아무런 방법이 없어야 돼. 아닌 말로 장기를 팔 정도가 돼야 돼. 그래야 끊어. 도박에 빠진 사람. 도박 정말 이제 하지 마세요. 도박하신 분들 저한테 전화 많이 옵니다. 어마어마하게 옵니다. 네, 이제 앞으로는 안 할 거예요. 몇 달에 또 연락 와요. 아니면 창피해서 이제 저한테 전화 안 하겠죠. 다른 데다 전화 하겠죠.
정말 인생의 쓰디 쓴맛까지 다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적극 추천합니다. 예. 쓰디 쓴맛 제대로 느끼게 돼요. 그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쓴맛을 이제 봤다면 더 맛봐봤자 더 쓴맛밖에 안 나와요. 여기서 본인 자신을 위해서, 본인 가족을 위해서, 본인 주변 지인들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도박을 끊으세요. 도박하신 분들은 절대 본인 혼자는 안 죽어요. 보면 대부분이 본인이 더 이상 해결이 안 되면 가족 끌어들입니다. 가족한테 뭔 이유로 뭔 이유로 돈 빌리고, 지인들한테 뭔 이유로 뭔 이유로 돈 빌려서 그마저 싹 꼬라박고 날려버려야만이 더 이상 돈이 나올 데가 없어야지. 그때서야 이제 땅을 치고 후회하죠. 거기까지 가기 싫다면 지금 현재 본인만, 이분은 그나마, 아니 말로 솔직히 그나마 다행이에요. 주변에서 돈만 안 빌렸다면. 본인만 힘들면 돼, 본인만. 그렇기 때문에 이 선에서 도박하신 분이더라도 이 선에서 이제 스톱해야지. 그렇지 않으면 가족하고 지인까지 다 작살납니다. 안 하면 제일로 좋고, 혹시라도 손을 댔더라도 이제 이 선에서 꼭 멈추시길 바랍니다. 절대 도박에서 부자 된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고, 도박해가지고 잃은 돈, 원금이라도 찾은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요. 그냥 지금 내가 잃은 돈이 가장 적게 잃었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절대 손대지 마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